안녕하세요. 슈기점빵입니다. 오늘은 채연님의 8만원어치 구매해주셨는데 3배 적용해드려서 24만원어치 구성 영상인데요. 채연님이 겨울공주와 동물자모 시리즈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최대한 취향 맞춰 구성해보았습니다. 큰 금액 구매해주셔서 감사하고 구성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wrapping지 소개해드릴게요. wrapping지는 두 종류 들어가고요. 겨울공주 시리즈고요. 앞면은 핑크고요. 뒷면은 블루입니다. 그 다음에 과자나라 wrapping지고요. 이것도 양면이고요. 앞면은 핑크고요. 뒷면은 퍼플입니다. 네. 모찌 가로등 및 떡매 3권 들어가고요. 큐트베어 블루 3권 들어가고요. 퍼플 3권 들어가고요. 옐로우 3권 들어가고요. 핑크 3권 들어가고요. 겨울공주 떡매 3권 들어갑니다. 동물자모 모눈 대떡매 2권 들어가고요. 모찌 꽃놀이 떡매 블루 3권 들어가고요. 옐로우 3권 들어가고요. 모찌 필기노트 떡매 레드 3권 들어가고요. 그린 3권 들어갑니다. 옐로우 3권 들어갑니다. 자이언트 떡매 1권, 딸기공주 수수 떡매 2권, 오리욕조 수수 2권, 모찌 비눗방울 떡매 2권 들어가고요. 캔디베어 떡매 2권 들어갑니다. 동물자모 쥐떡매 2권 들어가고요. 과자나라 쿠키 떡매 2권 들어가고요. 동물자모 키치 떡매 2권 들어가고요. 과자나라 떡매 2권 들어갑니다. 떡매만 해도 화면에 가득 채울 만큼 정말 정말 많고요. 양이 굉장히 푸짐합니다. 판다 투메인스 2세트 들어가고요. 동물자모 투메인스 2세트 들어가고요. 졸업다꾸 2세트, 장난감 베어 2세트, 과자나라 2세트, 겨울공주 2세트, 곰돌이 제과제빵 2세트, 초콜릿 마법사 2세트, 사계절 투메인스 2세트, 판다 연결 도무송 배경 있음 버전 1세트, 오리튜브 베어 도무송 2세트 들어가고요. 겨울공주 수영 도무송 2세트 들어가고요. 동물자모 중에서 펭귄 2세트 들어가고요. 쥐 2세트 들어가고요. 양 2세트 들어가고요. 과자나라 여우냥 쿠키박스 3세트 들어가고요. 동물자모 공룡 2세트 들어갑니다. 동물자모 곰 원형 도무송 2세트 들어가고요. 여우냥 키치 원형 도무송 2세트 들어가고요.
수수와 유자의 목욕놀이 C형 2세트 들어가고요. 딩글딩글 판다 1세트 들어가고요. 딸기공주 수수 C형 도무송 2세트 들어가고요. 오리옥조 수수 C형 2세트 들어가고요. 졸업 C형 도무송 2세트 들어갑니다. 바나나 수수 유자 C형 3세트 들어가고요. 모찌 비눗방울 원형 도무송 2세트 들어가고요. 하트베어 마감용 2세트 들어가고요. 캔디베어 마감용 2세트 들어갑니다. 모찌 공룡 엽서이고요. 재질은 팝세지고요. 영상으로는 이렇게 이쁜 반짝반짝반짝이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영상에 사진을 띄워드릴게요. 이거 2세트 들어갑니다. 모찌 비눗방울 엽서 이것도 2세트 들어가고요. 겨울공주 핀 버튼도 2개 넣어드릴 건데요. 이건 2개 요청해 주셔가지고요. 2개 넣어드릴 겁니다. 3배지만 3배보다 조금 더 넣어드렸고요. 영상보다 실제가 물품이 훨씬 많습니다. 재판하셔도 정말 정말 이득이실 거고요. 구매 원하시면 설명이란 댓글 봐주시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